자연의 봄 컬러의 특징은요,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따뜻해요. 4월 달에는 따뜻하고 5월 달에는 비비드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부드럽다가 이제 원색의 컬러가 막 액티브하죠, 굉장히. 그래서 따뜻하고 굉장히 생기 있는 그런 색깔 두 개로 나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봄 컬러의 특징은 따뜻하고요. 그러니까 탁하지가 않아요. 클리어하다고 그러죠. 이렇게 채도가 좀 높아요. 그러니까 칙칙하지 않다는 거죠. 봄을 상상하면은 모든 게 왜 막 생기 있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결국은 어때요? 사람의 신체색하고 접목을 하려면, 그러니까 봄 사람은 왠지 얼굴이 동그랗고 밝고, 생기가 좀 넘쳐요. 그게 봄 사람의 특징이에요. 그런 사람은 봄 컬러를 입어줬을 때 가장 베스트 컬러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자연의 여름 컬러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여름에 산에 갔다 생각해 보세요. 더워요? 시원해요? <laughs> 시원하죠? 그래서 여름은 쿨 톤이에요. 쿨 톤. 차가운 색들이라는 거죠. 보통 여름이라면은요, 더우니까 따뜻한 색 아니에요? 웜 톤 아니에요? 뭐 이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산속에 들어가셨다 생각하시면은 전혀 혼돈되지 않아요. 그래서 여름에 산에 갔을 때, 여름에 이렇게 습기가 많죠, 산에. 습기는 무슨 색이죠? 가습기에서 왜 이렇게 뽀얀 김이 모락모락 나잖아요. 그 뽀얀 색이 흰색이잖아요. 흰색의 작은 물방울, 알갱이들이거든요. 물방울. 그것이 하얗게 나온단 말이에요. 수증기. 수증기. 그러니까 뭐 사우나탕 갔을 때도 뽀얗게 보이죠. 우리가 사우나탕에서 보면은 다 사람들이 피부가 하얘 보여요. 수증기 때문에. 그래서 공기 중에 물방울, 흰색 물방울들이 송송송송 있기 때문에 모든 색이 파스텔 톤이에요. 그냥 보이는 그대로만 보시면 자연의 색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멀리 있는 사물은 흰색이 많이 들어가서 연한 회색 정도로 보이겠죠. 근데 가까이 있으면 진한 회색이면은 흰색이 조금 섞여서 약간 덜 진한 색으로 보이겠죠. 그런 논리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파란색 꽃이 있다. 봄에 핀 꽃이 여름이 되잖아요. 여름이 되면은 습도가 많아지면서 이 파란색의 원색에 흰색이 이렇게 공기 중에 있음으로 해서 파스텔 톤의 파랑이 된다는 원리예요.
핑크색도 마찬가지예요. 핑크색 꽃이 있단 말이에요. 또 빨간색 꽃이 있어요. 노란색 꽃이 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여름에 흰 물방울들이 쫙 공기 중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멀리일수록 더 파스텔 톤이죠. 또 멀리 있으면 아예 하얗게 보이겠죠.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여름 칼라 바로 이해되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여름도 초여름, 완연한 여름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초여름에는 아무래도 흰빛이 많고요. 완연한 여름이라 하면은 약간 이제 먼지가 좀 꼈다 생각하시면 돼요. 먼지는 까맣잖아요. 먼지 희지 않거든요. 그래서 까만색이 조금 섞이면 회색이 돼요. 그래서 완연한 여름색은 그 초여름색보다 약간 진해요. 그러니까 회색빛이 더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 이미지하고 이렇게 접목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름색이다 하면은 봄에 소생된 자연의 흰색과 그 비둘기색이 섞였다 생각하시면 돼요. 공기 중에 떠다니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연한 회색, 진한 회색 계열 그렇게 구분이 되는 거죠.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여름은 산에 가면은 시원하다, 선선하다, 뭐 이런. 산에 가면 시원하잖아요. 덥지 않잖아요. 그죠? 쿨 톤, 차가운 색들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여름사람 칼라는 백인들에게 많아요. 한국 사람도 사실은 여름 사람이 많아요. 네, 다음에는 가을의 자연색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제 우리가 퍼스널 컬러에서 가을 사람을 진단할 때 가을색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잖아요. 가을의 자연 컬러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사계절의 컬러를 알기 위해서는 산에 들어갔다 했을 때 이해하기 쉽다 그랬죠. 가을에 산에 갔어요. 눈앞에 뭐가 보입니까? 단풍, 그리고 밤, 그죠? 막 밤 막 바닥에도 있고 그렇잖아요. 잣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산 속에서 나는 그런 견과류들 있잖아요. 자연에서 나오는 그런 견과류 색깔들이 다 가을색이에요. 가을에 벼가 있죠. 그 벼 색깔이 가을 노랑이에요. 그래서 산에 보이는 모든 색깔들, 가을에 보이는 그것들이 다 가을 색깔인데요. 가을색의 특징은 처음에 이제 봄에 꽃 피고 그 다음에 습도가 이렇게 해서 뽀얗게 보이다가 그 다음에 습기가 없어지면서 건조하죠. 그래서 가을은 좀 이렇게 건조한 푸석푸석해요. 그리고 따뜻한 노란색이 많아요. 은행잎이요. 그것도 가을 컬러라 하죠. 가을 컬러를 보시면은요, 이렇게 초가을 컬러는 부드러워요. 은행잎이 먼저 노랗게 변하잖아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완연한 가을은요, 또 먼지가 쌓였어요. 오래되면 먼지가 쌓이죠. 그래서 조금 더 짙어요.
이렇게 좀 더 짙게 나와서 클래식 컬러라고 그러거든요. 초가을 컬러는 내추럴 컬러고 완연한 가을은 클래식 컬러라고 그래요. 좀 더 깊고 진해요. 진할수록 왜 이렇게 먼지가 많이 껴가지고 클래식 컬러가 이렇게 진한 거예요. 그래서 가을은 좀 바삭바삭해요. 수분이 없고, 예, 그래서 건조하죠. 노란빛이 많이 섞여 있죠. 한국에는 가을 사람 유행이 좀 드물긴 해요. 하지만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게 또 내추럴 컬러로 입긴 입어요. 예, 그래서 한국 사람들 너무 많이 입지만 조금 이제 줄여주시고요. 그래도 이제 가을 색깔 중에서 우리가 즐길 수 있는 색깔이 또 있어요. 모든 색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거든요. 특히 우리가 가을색을 이해하기 쉬울 때는요, 오렌지색이 보자기가 있다 생각해 보세요. 오렌지색. 여름 되면은 흰색이 많이 이렇게 습기가 차가지고 오렌지색에 흰색이 많이 들어가서 파스텔 오렌지가 되죠. 근데 이제 보자기 있으면 햇빛 때 한 6개월 정도 하면은 퇴색되잖아요, 색깔이. 그러니까 색깔이 약간 칙칙해져. 먼지가 앉고. 그러니까 톤이 낮죠. 봄에는 똑같은 웜 톤이지만 봄과 가을은 웜 톤이에요. 따뜻한 색인데 봄에는 클리어해요. 아주 그러니까 잡티가 없죠. 여기는 이제 좀 잡티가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톤이 다운되죠. 약간 칙칙해지고 더 완연한 가을로 가면은 더 어둡고 칙칙해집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자연을 생각하시면은 그 사계절 컬러를 이해하기가 굉장히 쉬워지죠. 네, 다음에는요, 겨울 산속 색깔은 어떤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 계절, 네, 겨울이 남아있어요. 자, 겨울에 산에 갔어요. 그럼 뭐가 보일까요? 바로 눈. <laughs> 눈 한번 내리면 절대 <laughs> 안 녹아요. 겨울이 끝날 때까지 그대로 있죠. 그래서 화이트가 기본이에요. 흰색. 그리고 눈이 쌓이다 보니까 비가 많이 안 오잖아요. 습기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하늘이 쨍해요. 파래요. 시도 있잖아요. 겨울에 이렇게 쨍 하면 깨질 것 같은, 정말 클리어, 아주 맑아요. 그 파란색이 흰색에 반사된단 말이에요. 바닥에. 그 하늘의 파란색이 그 산속의 흰색에 반사가 돼서 이 눈이 푸르스름하게 보여요. 잉크 있죠. 잉크. 옛날에 만년필에 넣는 잉크 색깔. 굉장히 맑은 색이거든요. 절대 탁하지 않아요. 거기다 이제 흰색 넣으면 탁해지지만 굉장히 금푸른색이죠. 잉크색이. 그게 이제 겨울 사람의 대표색이기도 해요. 그 파란색이. 흰 눈에 하늘이 비쳐서 푸른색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로 흰색과 그 다음에 푸른빛이 많고요. 그리고 겨울에 산은 밤이 빨리 와요. 밤은 무슨 색입니까? 블랙이에요, 블랙. 그래서 흰색의 메인 컬러는 white, black, blue예요. 원색, 그것도 원색.
완전 잉크색 파랑. 겨울도 마찬가지로 초겨울과 완연한 겨울로 나눌 수 있고요. 네, 초겨울은 좀 더 선명하고요. 완연한 겨울에는 블랙이 더 섞여요. 날이 왜 이렇게 어수룩하면 어둠이 깃든다 그러잖아요. 어둠이 깃들수록 점점 더 회색이 많이 들어가면서 진해지면서 완전히 나중에 완전 밤 되면 깜깜해지잖아요. 물론 이제 달빛이 있으면 좀 보이긴 하지만 뭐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 그냥 햇빛이 있을 때 햇빛이 들어갈 때 완전 블랙으로 보이잖아요. 그래서 블랙이 많이 들어가는 게 이제 완연한 겨울에 속하고요. 초겨울에 속하는 것은 이렇게 핑크나 파랑 이런 식으로 해서 원색, 차가운 색의 원색이 많아요. 예, 거기에 블랙을 좀 더 섞으면 완연한 겨울, 다이내믹 이미지가 되고 위에는 쿨 이미지가 돼요. 예, 그런 컬러 이미지들을 이제 사람의 신체색하고 접목을 해서 진단을 하는 게 이제 퍼스널컬러 진단 칼라, 베스트 컬러가 되죠. 겨울 사람한테. 그래서 우리가 신체색도 제대로 알아야 되고 계절색도 제대로 알아야지 접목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나만의 컬러를 아는 거는 개인이 알기는 조금 뭐 어려울 수 있는데 전문가들도 사실 어려워해요. 근데 가만히 또 이해를 해보면 예, 그렇게 어려울 것도 없어요. 이 논리를 이해를 하면은요. 예, 그래서 다음에는요, 사계절 컬러를 알았는데 그것을 이제 피부색하고 또 어떻게 접목을 하는지, 또 얼굴형하고 이목구비에 따라서 색깔이 조금 이제 진해지고 연해지고 이런 게 있거든요. 또 체형도 마찬가지예요. 뭐 그런 논리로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